그래서 오늘은 어, 미키미니 토이 채널의 미니인데요. 오늘은 제가 컵타 일 번 동작을 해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짝, 짝, 오에노, 짝, 위, 아래. 짝, 짝, 오에노, 짝, 위, 아래. 짝, 한 번, 짝, 두 번, 오에노, 짝, 위, 아래. 빠르게 하면 짝짝 오에노 짝 위 아래 이거예요. 자, 그러면 다시 짝짝 오에노 짝 위 아래 짝짝 오에노 짝, 아이고 잠시만요. 짝짝 오에노 짝 위 아래 짝짝 오에노 짝 위 아래 이렇게 되는데요. 그러면 이, 이거 컵타 일 번 동작. 네, 이렇게 컵타 진짜 일 번이었습니다. 안녕.